자, 가겠습니다.
Go 브릭스 go.
아이고.
Good shot.
어우 잘한다. 오 너무 길다. 어우. 예찬 오.
Good shot.
Good shot.
무릎보드 진짜 이제 살 때가 됐다. 그냥 벗겨져.
너무 오래 신긴 했잖아.
근데 그 정도면 비싸게 샀어도 뽕 뽑았다.
그러니까.
아 내가 살만 안 뺐어도.
오히려 좋지.
근데 그거 알지?
좋은 패스.
무릎 보호대 하는 거보다 살 빼는 게 무릎에 도움이 되는 거.
준이 오빠.
진혁 봐. 해내야 돼, 해내야 돼.
해야 돼.
아 끝났어 끝났어.
끝났어, 끝났어.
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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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No count.
노카운트, 노카운트. <laughs> 쟤야, 쟤 범인 쟤야, 쟤. 제 몸에 힘 존나 많아, 진짜로.
블리츠. 블리츠 볼. 브릭스 볼.
브릭스 브리지.
블리츠.
준혁 내가 아까 만져봤거든? 근데 그냥 진짜
진짜 슬라임이야.
여기 만져볼 필요도 없어. 아이고. 오.
아 강정이 잠깐만 해주면 안 돼? 아 커피 좀 갖고 올게.
내 걸 마셔.
안 돼.
아, 그건 안 되지. 감염돼. 너 코로나 걸렸으면 어떡해.
만약에 나가면 내가 해줄게.
아이고.
용규 혹시 나 커피 좀 갖다 줄 수 있어?
완전.
전혀 카메라.
방금 닌자가 지나가지 않았나요?
그러니까. 오, 나이스.
어이.
예찬.
궤적이 뭔가 낮았다. 고마워. 더 먹어도 돼.
벌써 저만큼이나 마셨어.
가라 준혁박.
박준혁. 오!
뭐라고 하는 거야?
파울 뜯기 잘하는데? 어?
주, 준혁 뭐?
박 박준혁.
준혁 박.
준혁박.
다 다, 다 준혁박이라고 부르던데.
준혁이 성도 몰랐단 말이야. 진짜 섭섭하다.
아 그래?
준혁 박 슛 없다.
야 머쓱해 하지 말고 빨리 백코트.
야 들키 들키지 마.
하트 하트를 해?
머쓱해 하지 마.
슛 없는 거 들키지 마. 3.
어우 까비.
우영이 수비 좋다.
오.
준혁박에 늦었다. 준혁박 만회한다.
해야지. 아우.
아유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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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네.
와.
까비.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.
다 막았다. 파괴 전차 같다.
우와. 와우. 백코트를 포기해버린다.
앞에 바로.
이걸 노렸다고? 와.
여기까지 여기까지 보신 건가 혹시?
내 시야는 너무 좁다.
괜찮아. 결과는 똑같아.
3.
나이스 패.
나이스 패스. 아, 우영이 저거 당하면 정신 나가는
무섭네.
너도 저렇게.
정확히 학준이가 두 배 느려서 안 돼.
너 날 뭘로 보는 거야? 그 우영이한테 실례야.
올려치기 실패.
어 미어 슈팅
오, 좋은 선택이지만. 아, 미어 한 번 더 가야겠는데요. 오, 오.
드디어 나오시.
세상에 이렇게 큰 사람이 많지.
너도 커.
큰, 큰 사람이 되라.
나이스 패스.
어?
아, 너무 짧아.
아!
<laughs> 와우.
너네들 가만두지 않을 거야. 딱 너네 둘은 진짜 가만두지 않아.
큰 사람이 되라가 잘못된 말이다.
비행기지.
표정이 너무 아니었어.
됐다.
거의
오, 스크린을 부르는 무빙. 아. 미스코.
One minute 40초, 40초.
아이 까비.
Good shot. 까비.
두 번, 두 번, 두 번.
잘 살렸고. 오, 오, 불안해.
어.
오! Wow! 오, damn. He's James. 좋은데요? 늦었다, 늦었다.